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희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의 올뉴 카니발 칠 인승 리무진 VIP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식 육만 팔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차량 외관 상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 검정색 색상의 차량이고 외판 상태부터 저와 같이 꼼꼼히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범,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이 차량 역시 여기 본네트 쪽에는 약간씩의 이제 돌빵 해갖고 붓칠한 흔적이 아주 살짝씩 보이고 있는 차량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이 전 차주분께서 가족끼리 이제 놀러 다니실 때 주로 많이 타셨던 차량이라서 뭐 고속 주행, 고속도로 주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돌 같은 게 조금 튀겼나 봐요. 그래갖고 앞쪽 본네트 쪽에는 아주 약간씩의 돌빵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릴하고 범퍼 쪽 보게 되시면은 네, 앞쪽에는 굉장히 깔끔해요. 범퍼 쪽에는 어디 찍힘이라든지 뭐 그런 흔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 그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고요. 흠집, 백화 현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 습기찬 현상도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앞쪽 보게 되시면은 전방 센서까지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휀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이렇게 뒤쪽 라인 쭉 따라서 보게 되시면은 네, 이 차량 역시 측면부, 운전석 측면부 쪽에는 문콕이라든지 흠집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 굉장히 양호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휠 보게 되시면은 크롬, 크롬 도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네, 전반적으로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기는 하나 군데군데 아주 약간씩의 스크래치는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 앞쪽보다는 뒤쪽이 조금 덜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앞쪽만 아마 교환을 하셨던 것 같아요. 뒤쪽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 뒤쪽 휠 보게 되시면은 뒤쪽 휠은 앞에와는 이제 다르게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크래치 전혀 보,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보게 되시면은 어, 다른 쪽에는 뭐 흠집이나 이런 게 없는데 여기 아래쪽에 아주 미세하게 살짝 긁힌 현상이 있는데 이거는 뭐 컴파운드라든지 이런 걸로도 충분히 작업이 가능할 것 같은 그런 외관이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썬팅부터 시작해서 밑으로 쭉 내려오게 되시면은 네, 썬팅지 네, 울거나 뜨거나 한 데 없이 굉장히 작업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도 굉장히 깔끔해요. 뒤쪽 트렁크나 뒤쪽 범퍼 역시 네, 어디 찍힘이라든지 그런 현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공간 보게 되시면은 이 차량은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 아래쪽에 적재함 이제 적재, 적재함 이렇게 수납이 가능해요. 짐 같은 걸 이렇게 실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그런 차량이고, 네, 깊이도 꽤나 깊어서 짐 같은 거 수납하시기에 굉장히 딱 좋을 것 같아요. 가족끼리 놀러 갈 때 뭐 이쪽에 아이스박스라든지 이런 거 실기에 아주 딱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아래쪽을 보게 되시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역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테일 램프 보게 되시면은 테일 램프 컨디션 역시 굉장히 양호하고요. 뭐 습기가 찬다거나 백화 현상 그런 현상 아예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조수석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쭉 따라서 보게 되시면은 네, 어, 오늘 찍는 차 컨디션들이 네, 외관 컨디션들이 대부분 다 좋은 것 같아요. 문콕도 진짜 하나도 보여지지 않고 있어요. 굉장히 외관 상태 좋고, 이어서 이 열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네, 이 열 공간 보게 되시면은 네, 뒤쪽 이제 시트에는 약간씩의 사용감이 있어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가족끼리 어디 놀러 다닐 때 조금 타셨던 차다 보니까 뒤쪽에는 아주 약간의 사용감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열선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제 캐릭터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네, 뒤쪽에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닫으실 때도 이렇게 손쉽게 차량 닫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상태와 이 열 공간까지 같이 보셨고요. 이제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이쪽 보게 되시면은 키로수 육만 팔천사백구십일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지금 경고등이 들어와 있는데 워셔액 보충하라는 경고등이니까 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게 되시면은 네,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스티어링 휠 커버를 이렇게 씌워 놓으신 차량이고, 이걸 벗겨내면은 안쪽에는 거의 새 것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핸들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사용자 설정 버튼, 그리고 좌측에는 핸즈프리 기능 및 볼륨 조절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좌측에는 계기판 조명 밝기 조절과 티씨에스 off 기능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어서 앞쪽부터 보게 되시면은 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보게 되시면은 네, 순정 내비게이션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네, 후방 카메라 역시 뭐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이 아주 선명한 화질 잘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 보게 되시면은 에프엠, 에이엠 라디오,
현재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경쟁사보다 다 뛰어나다고 말하는 것보다 세 가지는 우리 것이 좋고 두 가지는 저쪽이 낫습니다.
네, 이렇게 라디오 볼륨 소리도 아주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쪽에 이제 뭐 디엠비라든지 핸드폰 블루투스, 그리고 내비게이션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밑으로 내려와서 이어서 보게 되시면은 공조 시스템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라고 솔직히 말했을 때 사겠다는 사람이 더 많더라. 생각해보.
풀 오토 에어컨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 앞쪽과 뒤쪽을 따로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에어컨을 키실, 작동하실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앞좌석은 여기 있는 off 버튼을 이용해서 끄시면 되시고, 뒷좌석은 여기 on off 기능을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좌우 독립 에어컨이기 때문에 네, 각기 다른 온도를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 보게 되시면은 유에스비 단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쪽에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자, 그리고 이쪽 보게 되시면은 운전석은 통풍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운전석과 조수석 이렇게 삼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핸들 열선, 그리고 에코 시스템 버튼, 그리고 파킹 센서 on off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자, 그리고 이쪽에 예, 수납 공간 하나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쪽을 열어보게 되면은 굉장히 큰, 이렇게 손이 거의 한 반이 들어갈 정도의 굉장히 큰 센터 콘솔 박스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을 보게 되시면은 썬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그리고 앞쪽과 뒤쪽 양쪽 모두 네, 앞쪽과 뒤쪽 전부 모두 썬루프 개방이 가능하고, 앞쪽 뒤쪽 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지금 나와서 차량 엔진룸 앞에 나와 있는데, 차량 엔진 소리 굉장히 준수합니다. 뭐 엔진 소리 외에 전혀 잡소리 들리지 않고 있고, 그냥 이게 연식 대비 키로수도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닌 차량이라서 네, 그냥 준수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엔진룸 같이 살펴보셨을 때 이 차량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가 없는 올 양호 차량이므로 고객님들 운행하시면서 기름 새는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마지막 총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늘 저와 같이 기아 자동차의 올 뉴 카니발 칠 인승 리무진 차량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어, 일단 칠 인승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일단 칠 인승 같은 경우에는 매물이 조금 금액이 나가는 편이라 보통 이제 구 인승이나 이제 리밋 같은 거 이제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십일 인승도 많이 찾아가시는데 칠 인승 인기 굉장히 좋은 차량이니까 칠 인승 카니발 차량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자세한 스펙은 여기 앞쪽에 이렇게 자막으로 나갈 거고요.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이쪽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아이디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